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안녕하셨습니까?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환자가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별진료소에 가서 검사를 받습니다. 검사를 받고 나서 음성으로 통보를 받으면 너무너무 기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충청북도에 가면 음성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요즘처럼 음성이 좋은 줄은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오늘 이 답답한 현실 속에서 언어의 유희를 해보았습니다. 이 바이러스 검사 앞에서 음성으로 나왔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기뻐하고 춤추는 것처럼 오늘 우리 삶에 있어서도 정말 들어야 될 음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가기만 하면 그들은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에서 마음껏 놀 수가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다윗의 시편 이십삼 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로 이 시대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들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날씨는 점점 무더워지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이 시대를 지나갈지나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의 음성 듣기에 힘을 쓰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생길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살면 우리 안에 용기가 생깁니다. 믿음으로 살아서 용기가 생기면 우리 마음이 평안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가 우리를 아무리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할지라도 주의 음성을 듣고 믿음 가운데 나가면 우리에게는 용기가 생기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으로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사회적인 거리두기 때문에 대면하여 예배하지 못하는 날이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육 개월째 예배당을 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목사로서 그분들이 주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주의 음성을 따라가지 못하며 살아갈 때에 어떻게 사는지 안타깝고 걱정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느 자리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 음성을 따라가시면 이 세상의 어떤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 인생을 승리로 이끌어 줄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도 주의 음성을 따라가시고 주의 음성 듣기를 힘쓰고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살아가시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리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